하나님을 알아가기보다 지식적으로만 알아갔습니다. 내 가슴은 어느, 어느덧 차가운 돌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. 순종은 남의 이해가 되기가 되어버렸습니다. 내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충성하면 우리 가정, 우리 교회 살아날 줄 믿습니다. 경기북부 오천여 교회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. 서울교회와 한국교회와 북녘 땅의 교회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. 주신 말씀 기억하며 여호와께 돌아가는 슈브의 기도를 올려드립시다. 사랑하는 주님을 세 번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 하나님 아버지, 잘못했습니다.